여러분은 지금 이순신 체육관에 있습니다. 비상시 대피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피난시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화재 발생 시 화재경보 비상벨을 누르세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말고 계단을 이용하세요. 물에 젖은 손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으세요. 낮은 자세로 안내원의 안내를 따라 대피하세요. 여러분이 계신 이순신 체육관은 총 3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층별 화재 시 대피 경로 안내입니다. 안전한 대피를 위하여 가까운 출구와 비상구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비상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입니다. 비상시에는 안내원의 안내에 따라 신속하게 화살표 방향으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순신 체육관은 안전과 함께합니다. 이상 비상시 대피 안내를 마치겠습니다.